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암입니다. 아유, 이런저런 일로 좀 바빠서 며칠 늦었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겨울 해자축월의 기토일간. 그렇죠. 겨울에 토가 태어나면 꽁꽁 얼어가지고 겨울토를 대부분 그렇게 분석들 합니다. 겨울에 태어난 토들은 추위에 꽁꽁 얼었다고 해서 겨울 동토, 얼었다. 그래서 비활동적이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주변에서 봄태생이든 여름태생이든 가을태생이든 겨울태생이든 그 태생이 바깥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좀 드물죠. 물론 직업적으로 파고들어가서 그 사람한테 어울리는 적성이나 기타 등등을 우리가 분석하자고 그러면 다릅니다. 분명하게. 그런데 겨울에 토라고 그래서 다 얼었다고 생각하시면 아니 됩니다. 실질적으로 사람들 모여 있으면 잘 표시가 안 나요. 그 사람 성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기토가 해달에 태어났다. 이거죠. 기토가 해달에 태어났으면 초겨울이죠. 맹동, 그죠? 맹동. 맹렬한 맹자가 아니라 맹한 맹자입니다. 그죠? <laughs> 약간 겨울인데도 추위가 아직 익지 않았다. 초겨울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아직은 꽁꽁 얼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옛날 같으면 10월달 되면 굉장히 추웠는데 요즘은 또 뭐라 그러죠? 뭐라 그래서 기온이 올라가는 바람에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일지로는 음간이니까 사유축에 해묘미, 그죠? 해묘미 이렇게 형성이 되고, 그러니까 기사, 기유, 기축, 기해, 기묘, 기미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6개의 일지 형성이 되고, 지장간은 무, 갑, 임 이렇게 형성이 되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천간 10개 일간이 있고요. 지지로 12개가 있는데 그걸 다 짝지다 보면 120가지의 10 곱하기 12는 120인가 예, 월지와 일간이 형성됩니다. 이것을 우리 육친관계로 구분을 해서 격을 따지죠. 그런데 저희 육귀역술에서는 인성과 식신, 스펙 용신을 쓰고 있습니다. 스펙 용신을 쓰는데 유일하게 월지에서 용신이 없는 일주들이 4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4개. 무토, 기토가 해달 진달에 뜨면 인성도 없고 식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용신은 뭐라고 했죠? 돈 버는 도구, 그죠? 돈 버는 도구. 상신은 돈 들어오는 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장에 설명드릴 때도 상신에 주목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상신에 주목하는 것은 돈 벌 기회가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나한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냐 안 주어지냐, 이 차이점을 말씀드린 거죠. 이렇게 되면 해달이니까 격은 정재격이에요. 정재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재격 그러면 어떤 거죠? 고정수입을 원하고 직장 생활을 택하겠죠. 그러니까 장사를 하더라도 어떤 걸 택한다? 가격 정찰제가 딱딱딱 주어진 것을 장사를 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정재격을 가진 사람은 월급을 다 쪼개 쓰는, 그러니까 세심하죠. 세밀하고 꼼꼼하고, 그죠? 하나하나 하나 정리를 좀 잘 나갑니다. 가계부도 잘 쓰고요. 그런데 너무 소심하다 보면, 잘못하면 너무 소심하다 보면 작은 돈에는 집착을 하는데 큰 돈에서 생각을 못하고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 감각이 없잖아요. 그죠? 조그만 거는 감각이 된다, 이런 모양새예요. 그래서 정재격을 가진 분들이 문방구점이라든가, 그죠? 10원짜리 10원짜리 슈퍼라든가, 뭐 담배값 몇십 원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이런 데에 굉장히 적성이 있는 거죠. 월지에서 비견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갑목은 정관, 요건 정재죠. 요건 격입니다. 정재가 있고. 그러니까 인성이나 식상이 없으니까 지적자원을 활용해서 돈을 벌어먹거나 기술을 위해서 돈 벌어먹는 게 없죠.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벌어먹느냐 이거죠. 요렇게 됐을 경우 무토일간이나 기토일간이 해달이나 진달에 태어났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일정한 직업 이거가 아니고 여러 개의 직업을 거칩니다. 물론 월지에 상관을 갖고 있거나 해서 한 가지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 상관하고 좀 다르긴 해도 요렇게 되는 경우, 요렇게 되어 있는 경우 한 가지 직장 생활 좀 잠시, 또 장사도 조금 잠시, 또 이 직업도 잠깐, 저 직업도 잠깐, 요것도 잠깐, 막 이렇게 해서 이렇다라고 하는 직업을 장시간 갖지를 못해요. 그렇다고 노는 건 아니겠죠. 그죠? 이 정재격이라는 것은 일단 수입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하고 좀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의 직업을 걸쳐서 수입을 다방면으로 벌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일정한 직업을 오래 못 갖는다 해요. 그것을 관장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대운에서 관장을 해요. 대운하고 연운에서 관장을 하는데, 자, 요거 비견이죠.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려서죠. 비견은. 정관 어떻게 하죠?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정관. 그 다음에 정재. 직장에서 월급 생활을 하는데 지적자원도 지금 현재 부족한 상태고, 그죠? 부족한 상태고, 또 내 기술적인 것도 사실 내가 좀 약한 편이죠. 물론 일지에 따라서 나한테 트인 월지에서 주어진 것이 없다 뿐이지, 실질적으로 일지에서는 내 나름대로 인이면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고, 유음의 식상 기술적인 거, 비교이면 상관 식신도 들었죠. 여기도 여기에는 정재, 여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묘, 관살, 혼잡에 술이 붙었으니까 또 여기도 식신 정이 편인이 들어있고, 여기도 편인. 그러니까 월지에서는 나한테 주어진 건 없지만 세월이 가고 시간의 감에 따라서 나가 필요한 부분을 일지에 찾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가용신에 해당되죠. 진용신이 아니에요. 왜? 여기서 주어지질 않았기 때문에 임시로 쓴다는 얘기죠. 임시로 그 운이 왔을 때 기회에 따라서 움직인다. 그래서 잘못하면 한 직업 오래 못 있고 여러 가지 직장 내에서 그냥 월급, 그게 일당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가서 일당 잠깐, 저기 가서 일당 잠깐, 이런 인생도 사는 분들도 있더라. 또 남자들 같은 경우 노가다 현장 가서 와서 일 나가라면 가고 저기 나가고 이런 분들도 있더라는 거죠. 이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 해달에는 좀 기토일간들이 참 직업적으로 다변하다. 그렇지만 이 수라는 것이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적자원은 머리가 나쁜 게 아니에요. 머리는 잘 돌아가고 잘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공부머리가 좀 안 되는 거죠. 인이 받아들여서 이 기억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 기토일간이 자달에 태어났다. 무토일간 이 일진 6개가 있죠. 해달하고 자달하고는 또 완전하게 틀려요. 물론 해자라고 해서 여기가 해자 붙었었고, 그 다음에 축이 붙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계수가 있고 신기가 이렇게 붙었다. 이렇게 붙었으니까 이 격은 편재입니다. 편재인데 정재도 60%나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달의 기토일간이 무토도 마찬가지인데 정재고 기토일간이 편재라는 개념 들어갔죠. 그리고 장사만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60%가 정재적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정 수입을 원한다는 거죠. 직장을 택해서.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제격이고 요거는 편재죠. 편재가 붙어 있고 요거는 식신이 있고 비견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해달에서 용신이 없는데 자달에서는 축이 붙는 바람에 요 식신이 용신이 되어 있어요. 금이 용신이고 토가 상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완전히 틀리죠. 용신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정재가 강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편재적 개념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과 어울려, 많은 비견들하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죠. 그런데 기술을 닦지 않거나 지적인 자원을 찾아놓지 않으면 기술이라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과 어울려서 식신이라는 건 무슨 얘기죠? 땀 흘려서 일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땀 흘려서 일한다. 그러니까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거죠. 사람들과 어울려서 편재, 사업적인 재물도 분명하게 있습니다만 요것보다는 이 정재가 강하니까 사람들과 어울려서 기술직 직장을 다닌다, 기능직 직장을 다닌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식신으로 해서 요 정재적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편재로 가끔가다 장사를 하더라도 정재가 강해서 정찰제, 가격이 정해지는 거죠. 정찰제 그랬죠. 식당에서 국밥이 7,000원짜리예요. 7,000원짜리인데 그 7,000원짜리를 몇 개를 파느냐가 관건이라고 그랬죠. 또는 체인점, 또 옷가게, 메이커 이런 데를 갖다 놓고 이거는 얼마에 떠왔는데 얼마에 팔라고 네트워크 딱딱 붙어 있죠. 요런 것을 장사를 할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식신이기 때문에 장사 수단은 좀 딸려요. 식신이라는 건 뭐죠? 고지식해 곧 올곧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솜씨가 화려하지가 않아요. 화려하지가 않고 그냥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얘기해서 말 어떻게 보면은 말하는데 막 주저주저 막 떠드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만 얘기하는 이런 모양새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과 어울려서 기능직 직장에서 월급 받으면서 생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식신이 용신이에요. 돈 버는 도구입니다. 이 점 유념해 두시고요. 분명히 일지에서 또 편인이라든가 정인이라든가 들어온다고 그러면 시간이 가서 나중에 공부를 하거나 직장 생활에서 어떤 직책을 수용, 완장을 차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기토일간이 축달에 태어났다. 아, 여기는 격이 제격이죠. 그렇지만 이 축은 비견격입니다. 비견격. 비견격이고 일제 6개의 사유축 해미가 있고 축에 개신기가 붙어 있다. 그렇죠. 요런 경우는 재기 때문에 집중으로 격을 하는 건 뭐라고 그랬죠? 평생을 거기에 집중하면서 산다가 격입니다. 평생을 추구한다. 그 사람의 어떤 사고방식 중에서 만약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격이라는 존재가 한 50%를 차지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격이라는 것이. 그래서 격이라는 걸 늘 추구한다. 이런 모양새고, 여기서도 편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식신, 요것도 비견이 이렇게 붙어 있죠. 사람들과 기술직에서 요 편재 때문에 기술직으로 사람들과 기능직, 기술직으로다가 먹거리도 좋고, 여자들 같은 경우 식당 같은 경우, 남자들 같은 경우 기술직으로 직장 다니긴 하는데, 차후에 자꾸만 이 편재 때문에 장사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장사를 하고 싶어 한다. 뭔가 돈을 좀 많이 벌어보고 싶다. 이런 개념을 좀 갖고 있다는 거예요. 축월은. 이 편재라는 것. 그래서 내가 돈 좀 벌으면 어떤 재테크를 좀 하려고 그러고, 무엇인지 모르지만 자꾸 내가 넓은 수로 생각, 넓은 수라는 말 이해하시죠? 넓은 생각하고 뭔가가 돈을 좀 더 벌어봐야겠다는 이런 의욕이 굉장히 강한데, 여기 일지에 따라서 실행하고 안 하고는 일지에 따라서 또는 대운에서 들어왔을 때, 기회가 주었을 때 언제든지 내가 그쪽을 한 번 정도는 해봐야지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기능직에서 기술로 다 돈 벌으면 직업, 편재인데 사업적인 재물이라고 물론 말씀드렸습니다만, 돈 없으면 사업이고 나발이고 못 하잖아요. 그죠? 직장생활 어쩔 수 한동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진 상태에서 어느 기회만 주어진다면, 운에서 와서 기회만 준다면 늘 어떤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욕망을 지닌 것이 이 축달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화기는 비산되지만 수기는 가라앉고 수평을 유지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진 않습니다. 머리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공부할 머리는 또 다르다는 거죠. <laughs> 왜 토일주들이 겨울에는 어떻게 되죠? 화가 인인데 겨울에는 화가 죽어 있죠. 일지에 따라서 일지에 화가 막 이제 들어오거나 목이 들어오고 막 잃어버리면 또 다른 성격이 바뀌거든요. 그렇지만 요 점은 충분히 이해하고 가야 된다. 겨울태생들은 아무래도 활달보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직업이고 약간 굼뜨다. 그래서 연구직 이런 데 많이 있다고 그랬죠. 비서직, 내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 전반적인 걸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는 쪽, 이런 쪽으로 가서 실행하는 쪽, 그죠? 회사에서는 기획부서 또는 개인 비서 또는 정치하시는 분들 생각을 많이 해야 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런 쪽에 많이 있고 연구직에 많이 있고요. 또 뭐가 있나요? 그렇죠. 겨울이니까 물이 많으니까 우리 혈액의 70%가 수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의료계통도 많이 있고 수자원공사, 물과 관계된 이런 직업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전부 다 그런 쪽에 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전문 기술직에서 나름대로 주어진 기술직 쪽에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기술이나 지적인 자원이 부족하면 결국은 그냥 회사에서 또는 공장에서 노동자로서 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여성분들도 식당에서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식당을 차리고 하면 되겠죠. 식신이라는 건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된다면 그냥 일용직 근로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기토일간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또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채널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